네, 여러분, 제가 이 마음 공부를 지도하면서 사실은 이 마음 공부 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팔, 구십 퍼센트가 소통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에요. 저는 처음 시작할 때 깨닫기 위해서 이걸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어, 깨닫기 위해서는 뭐 뭐든지 할 수 있어 하는 마음으로 이 마음 공부를 시작했는데, 사실은 많은 분들이 깨달음보다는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오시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아니 우리 부부가 소통이 안 돼요. 나는 그 사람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 아버지랑 이게 말이 안 통해요. 우리 엄마를 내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엄마만 보면 화가 나요. 내 자식은 왜 저럴까요? 이런 문제 있죠. 회사에 갔는데 왕따 당해요. 그리고 사람만 보면 가슴이 벌렁벌렁벌렁하고 무서워요. 소통이 안 돼요. 거진 그런 문제예요. 현대인들이 대인공포라든가 공황장애 또는 우울증, 뭐 여러 가지 병명이 있죠. 정신적인 병명. 그런 모든 질환들이 사실은 알고 보면 소통의 문제에서 오는 겁니다. 소통이 잘 안 되니까 거기서 좌절을 겪고 너무 힘드니까 너무 두렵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피하게 되고 혼자 갇히게 되고 그러니까 우울증도 오고 그렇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 올바른 소통을 할 수 있는 기술이 되게 중요한데요. 여러분, 올바른 소통을 할 수 있으려면 자기 무의식 속에 버림받은 마음을 인정해야 돼요. 그 마음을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소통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첫째는. 그리고 그 버림받은 마음을 인정하면서 소통하는 어떤 모델을 보고 자랐어야 돼요. 엄마 아빠가 둘이 소통할 때 상대가 날 버렸다고 느낄 때, 여러분 버림받은 게 뭡니까? 내 뜻대로 얘기 안 해줄 때, 여보 나 이뻐? 이렇게 했는데 당신 너무 예쁘지 이러면 버림받은 마음이 안 올라와요. 그런데 여보 나 이쁘지? 오늘 동창회 갔더니 누가 이쁘대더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남편이 아이고 눈이 뼈구만, 당신처럼 살인, 생긴 얼굴은 천지빛깔이야 뭐 이렇게 얘기하면 엄청 버림받은 마음 올라와요. 서럽고, 그쵸? 내 뜻대로 뭔가 상대가 대해주지 않거나 상황이 펼쳐지지 않을 때 나는 버림받은 두려움이 올라오고 버림받은 마음이 올라오는데, 이걸 인정하려고 하면 너무 두려워요. 왜? 내가 진짜 그런 존재 될까 봐, 이 사람한테 진짜 버림받을까 봐 망상이 뜨면서 인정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버림받은 두려움을 느끼고, 당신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 서러운데? 나 여자로 안 좋아하나 봐. 이렇게 인정하고 자기 마음, 버림받은 마음을 표현을 해야 끝이 나는데 그 다음에 소통이 되거든요, 또. 그런데 거기서 인정을 안 하면 그러는 당신은 하면서 이렇게 싸우게 돼 있어요.
싸움은, 모든 싸움은 여러분 버림받은 자기 마음을 인정을 안 해서 그래요. 상대가 나한테 시비를 거는 건 그 사람이 뭔가 내가 한 말에 버림받은 마음을 느꼈어. 근데 그걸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드니까 화를 내는 거예요. 거기에서 불통이 시작되거든요. 응? 그런데 부모가 그렇게 불통하면서 사는 걸 본 사람은 머리가 아닌 몸으로, 마음으로 그걸 배우게 됩니다. 소통도 배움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예전에 그런 영화 있었죠, 여러분. 늑대소년. 진짜 늑대소년 있었어요. 늑대가 키웠대, 밀림에서. 그래서 이 소년은 막 이상한 꽥꽥 소리를 지르고 이렇게 네 발로 기어다니고 인간 사회에 들어 데리고 와서 목욕도 시키고 얘를 가리켰어요. 두 발로 걷게도 가리키고. 그런데 십 년 정도 가리켰는데 도저히 인간 사회에 적응을 못하고 죽었다는 예전에 어떤 외신 보도, 해외 토픽인가에 제가 읽은 적이 있거든요. 어렸을 때 잠재의식에 학습한 게 너무 중요하죠. 그냥 깊이 체득이 돼버려. 그래서 이걸 자라서 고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 불통하는 에고, 절대로 버림받은 마음을 인정 안 하고 싸우고 서로 미워하고 갈등하는 그 마음, 그 에고를 내가 알아차려서 인지하기 전에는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늘 부모가 싸우는 거를 봤어. 이 싸우는 부모는 간단해요. 상대에게 버림받았다고 느낄 때 나 버림받아서 서러워, 무서워, 당신 나 버리지 마, 이 표현을 못하는 분이에요. 안 받아들여, 버렸다는 걸. 그래서 화를 내거나 냉정하게 버리고 말을 안 해버려. 이렇게 싸우거나 불통하는 부모를 보고 자란 사람은 몸으로 소통하는 기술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몸과 마음이 모르기 때문에 늘 자기도 그렇게 살게 돼요. 또는 부모한테 버림받고 고아원에서 자랐거나 부모가 생전가도 말을 안 해. 그래서 대화하는 걸 본 적이 없어. 이런 분들은 많이 어려움을 겪어요. 또는 부모 두 분 중에 한 분이 돌아가셨어. 그러면 사실은 두 분이 소통하는 모습을 못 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특히 엄마가 돌아가셨어. 그러면 내가 엄마라는 존재에 대해서 엄마는 어떤 역할을 하고 엄마 마음이 어떤지를 잘 모르고요. 아빠가 돌아가셨어. 그러면 아빠 입장이 됐을 때 아빠를 어떻게 소통해야 될지를 모르고 남편이 부인한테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몰라요. 몸이. 소통을 못해. 남편으로서 부인으로서. 롤모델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에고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어요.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는 건 건전한 소통을 하는 그런 부모의 소통을 보지 못했거나 롤모델이 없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마음 공부하러 많이 오세요. 마음에 어떤 문제 때문에 이렇게 갈등을 겪는가. 그런데 의외로 마음 공부를 통해서 소통의 기술을 익히는 건 단순합니다. 단순한데 어려워요. 첫째는 내 버림받은 마음이 올라왔을 때 그걸 인정하고 꺾고 표현하는 것.
그것만 하면 돼요. 두 번째, 상대가 어떤 말을 할 때 나를 버리는 말을 해도 그게 상대의 고의가 아니라는 거 아는 거. 상대가 일부러 나를 버리고 상처 주려고 한 말이 아니라 자기도 모르게 상대도 버림받은 에고라 나를 버리는 말을 할 수밖에 없이 불쌍한 에고라는 거. 그분도 자기, 자기의 의사와는 반대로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게 에고의 슬픈 현실이라는 거. 이거 두 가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사실은 오해를 일시적으로 해서 불통이 돼도 풀릴 수가 있죠. 풀립니다. 그런데 항상 많은 사람들이 소통이 실패하는 이유는 첫째, 버림받은 마음 올라왔을 때 내가 그걸 인정을 못해요. 너무 자존심이 상한데, 열등한, 열등감이 느껴진대. 그래서 심지어 이런 분이 있었어요. 자기가 실컷 잘못해놓고 너무 미안한데 미안하단 말을 표현을 못해서 방문을 탁 열고 이렇게 얘기한대요. 남편 보고. 당신이 미안하지? 이러고 탁 닫는데. <laughs> 근데 그분의 남편분이 참 마음이 넓고 호인이죠? 이렇게 얘기한대요. 아이 그럼 우리 마나님 내가 무조건 잘못했어. 미안해 이런대요. 근데 이제 마음 공부하러 와서 그 얘기를 하는데 내가 아이고 남편분이 참 좋은 분이라고. 사랑하니까 져준다고. 그 말에 펑펑 울더라고요. 여러분, 사랑하면 져줍니다. 사랑하면 져줘요. 얼마든지 져주고 얼마든지 내가 열등감 느껴줘요. 그래서 자기가 얼마나 남편한테 잘못했는지를 이분이 깨닫고 집에 가서 펑펑 울면서 얘기했대요. 이제부터 내가 당신한테 져준다고. 당신이 나한테 다 져준 거지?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랬더니 우리 마누라 철들었다고 하면서 얼마든지 져줄 수 있다고. 당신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내 옆에만 있어주면 나는 막 죽을 때까지 져줄 거야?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그 말을 들은 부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무 행복했겠죠? 소통은 딱 하나만 주의하면 돼요. 상대를 행복하게 해야 돼요. 싫은 말, 혜라님 싫은 말을 할 때도요? 네. 싫은 말을 할 때는 두 배로 행복하게 해야 돼요. <laughs> 그래야 싫은 말을 잘 받아들여. 근데 싫은 말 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해요? 화를 내면서 좋았던 마음까지 기분을 아주 나쁘게 한 다음에 싫은 말을 해. 어떻게 받아들여요? 내가 싫은 말 할 때는 그 사람한테 조언하고 충고하는 건데 그 사람을 사랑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최대한 기분 좋게 하면서 내가 당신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줘야 돼요. 당신 이런 건 너무 좋은데 이렇게 얘기해줘야 되거든요. 마음을 상하지 않게 최대한. 그게 소통의 기술인데 사실은 그거를 못하죠. 왜냐하면 내가 버림받았다고 느끼고 기분 나쁠 때는 그 반작용으로 엄청난 분노와 미움이 올라오면서 상대를 막 무시하고 그냥 막 말하게 돼 있어요.
그게 얼마나 큰 화근 덩어리고 나중에 큰 문제를 일으키는지, 불통이 얼마나 인생을 불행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큰일이 일어나게 하는지, 그걸 여기 와서 배우는 거예요. 마음 공부하면서. 여러분 나비 효과라고 들어보셨죠? 어, 나비 효과가 뭐예요? 원래 기상청 학자인 누구죠? 에드워드라는 사람이 발표한 거예요. 베이징의 작은 날빛 하나가 로스앤젤레스의 토네이도를 일으킨다. 사실은 이게 나비 효과는 마음의 법칙을 얘기한 거예요. 사소한 말 한마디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나비 효과 맨날 보잖아요. 뉴스에서. 사소하게 말하다 말다툼이 돼서 칼로 찔러서 죽은 사건 많이 나오잖아요. 부부싸움 하다가 어? 말 한마디 잘못해서 막 서로 자살하고 이런 거 나오잖아요. 친구 사이에 칼부림을 하고 처음에 시작의 발단은 어때요? 별거 아닌 마음을 건드렸단 말이야. 근데 마음이 별거가 아닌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소통의 기술에 가장 원천적으로 여러분이 아주 중요하게 핵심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건 뭐냐? 모든 사람의 마음은 굉장히 소중하고 굉장히 존중받아야 되는데 그 이유는 아주 아주 무섭기 때문이다. 핵폭탄보다 무섭다. 즉시 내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고 상대가 완전히 자기를 망가뜨려서 잘못될 수도 있다. 예전에 어떤 스무 살 총각이 와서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스무 살 중반이죠. 열다섯 살 때쯤 엄마가 이런 말을 했대요. 내가 태어나서 제일 잘못한 게 너를 낳은 거야. 이렇게 얘기했대요. 내가 너를 낳은 걸 지금까지 후회해. 그 순간 자기가 내가 당신의 아들로 태어나서 당신이 맛볼 수 있는 최고의 고통을 맛보게 해줄 거야. 그렇게 나한테 비수를 꽂는 말을 한 대가를 치르게 해줄 거야. 이렇게 생각했대요. 그리고 마구 살았대요. 그래서 이 청년이 정말 험난한 인생을 살았고 자기를 다 망가뜨려서 고통 주면서 엄마를 되게 힘들고 슬프게 만들었어요. 그게 사실은 사소한 말 한마디에서 시작되는데 모든 게 이와 같더라고요. 제가 마음 공부를 시켜보면. 소통의 기술은 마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데서 연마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소통의 기술이 없다고요? 안 그래요. 여러분 맘, 맘만 먹으면 소통의 기술 잘 발휘해요. 여러분이 연애할 때 마음에 드는 남자친구 앞에서 어떻게 했어요? 온갖 애교 떨면서 이렇게 밥도 얌전하게 먹고 이쁘게 보이려고. 남자분들 어떻게 했어요? 여자 위로 잘 해주고 내가 마음에 드는 여자 만났을 때. 그런데 결혼해서 살다 보면 어때요? 마음의 두려움을 망각하죠. 이 사소한 말 한마디가 상대를 얼마나 상처를 주는지, 얼마나 서럽게 하고 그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망각하죠. 에고는. 마음의 세상을 모르니까. 그래서 제가 마음 공부를 하면서 점점 느끼고 알았던 게, 아, 마음이 참으로 아름답고 멋지지만 잘 쓰면 이게 잘못 건드리면 굉장히 무섭구나. 그리고 사람을 너무 슬프게 하고 죽음에 이르기까지도 만드는구나. 내가 말 한마디 잘하고 마음 한번 사랑 주면 누가 살 수도 있지만 내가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그 사람을 죽음으로까지 몰아넣을 수 있구나. 평생을 후회와 죄책감 속에 살 수도 있구나. 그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여러분, 상대의 마음이나 내 마음 모두 소중한 거예요. 그리고 아주 아주 무서워요. 어마어마한 힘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 마음이 소중하고 두려운 존재임을 알고 마음이 올라왔을 때 인정해야 돼요. 버림받은 마음이 올라왔을 때 그 마음을 무시하면 여러분 그게 꼭 화를 당하게 돼 있죠. 기꺼이 꿇고 인정하고, 상대가 버림받은 마음 올라와서 나에게 표현할 때 그랬구나 이렇게 인정해줘야 돼요. 그 마음을 버리면 큰일 나는 거죠. 예를 들어 딸내미가 엄마 왜 오빠랑 나 차별했어? 응? 그때 운동화 오빠는 사주고 나 안 사줬지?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그 버림받은 딸의 마음을 인정해줘야 되잖아. 그 마음이 무서운 줄 알고 미안해. 너 서러웠구나? 속상했구나? 앞으로 안 그럴게. 이래주면 넘어갈걸. 그거를 내가 언제 그랬니? 또는 얘 그때는 오빠 운동화는 <laughs> 구멍이 나고 네 운동화는 멀쩡했어. 이러면서 자꾸 핑계를 대면서 마음을 인정을 안 해주면 딸은 어떻게 돼요? 점점 화가 나니까 뭘 그랬어? 하고 나중에 이게 점점 커져요. 마음 에너지가. 그냥 초기에 요만하게 작을 때 얼른 인정해주면 호미로 막을걸. <gasps> 이만큼 부풀려져서 나중에는 이게 호미로 막을 게 이게 가래로도 못 막아요. 그렇게 되는 게 마음이에요. 마음은 금세 이게 커져요. 그 에너지가 폭풍우처럼 커져요. 태풍처럼 커지는 거지. 마음이 두려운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마음을 인정하는 게 전부라는 걸 알아야 돼요. 마음만 인정해주면 모든 소통이 다 되고, 마음을 인정, 마음 한 자락 인정 안 하면 그게 불통의 시작인 건데, 그 마음의 존재를 인정 안 해서 소통이 안 되는 걸 모르고 그렇게 고생을 하는 거죠. 여러분, 올바른 소통의 기술이란 자기 무의식 속에 마음을 알아차리고 인정하는 것이고, 상대가 마음을 얘기할 때 인정하는 거예요. 그 마음이 대부분이 버림받은 마음이거든요. 버림받은 마음을 얘기할 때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겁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마음이 무서운 줄 아는 사람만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마음이 별거 아니라고 함부로 하고 무시하는 사람은 절대로 인정을 못해요. 버림받은 마음 올라올 때 이까짓 거 뭐 이렇게 불쾌하고 열등감 올라오고 자존심 상하는데 왜 내가 꺾고 인정을 해? 훅 버리게 되죠. 그래서 마음으로부터 엄청 버림받고 고통을 겪습니다. 여러분, 마음은요 아주 아주 위대한 존재예요. 여러분이 원하는 걸 다 해줄 수 있는 그런 존재죠.
또한 그렇기에 어마어마한 힘을 가졌기에 아주 두려운 존재이기도 해요. 무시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존중하고 남의 마음이나 내 마음이나 다 존중하고 인정해줘야 됩니다. 마음을 무시한 결과 고통받고 있는 게 불통의 상황이에요. 마음을 존중하고 인정할 때 행복한 현실인 소통이 창조되는 거고요. 여러분, 올바른 소통의 기술을 익혀서 인간으로 태어나서 소통의 기쁨을 누리면서 살려고 태어났거든요. 그 인간으로 태어난 기쁨을 누리고 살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